안녕하세요. 약초도사 최득수입니다. 이제 이 태풍이 지나오고 나니까 완전 가을이죠. 파란 하늘에 오늘은 참 구름 한 점 없이 정말 맑은 날씨네요. 제 이거 그 양봉장 주변입니다. 좀 정리가 안 돼서 좀 지저분하긴 한데, 제가 오늘 양봉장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한 것은 아니고, 지금 제가 이 주변에 이 그 돌복숭아라고 그러나 개복숭아, 산에서 몇 그루를 캐어다 심었는데 복숭아가 크지는 않고 이렇게 잘잘한 게 열려 있어요. 이렇게 잘잘한 것들이 열려 있는데 이걸 지금 딸 시기가 지나다 보니까 막 땅에 막 떨어지고 있어요. 이게 정말 그 태음인, 특히 태음인들 폐 기능이 약하신 분들이나 이 잔기침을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것들인데, 이게 지금 이번 그 비바람에 복숭아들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네요. 봐요. 이걸 제가 따서 드리지는 못하고 명절 연휴에라도 혹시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와서 좀 채취를 해 갔으면 좋겠어요. 좀 올해 그다지 많이 열린 편은 아닌데, 이걸 나무가 조금 벌써 약간 그 키 작은 사다리라든가 이런 것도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, 아마 이게 한 그래도 이거 전 모두 주위가 나무가 몇 그루 되니까 채취하면은 뭐 50kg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. 이거 한두 사람이 혼자 좀 채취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, 좀 두어 사람이라도 오셔갖고 채취를 해가면 좀 좋을 것 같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여기 또 혹시 으름이라고 아시나요? 얼음, 으름? 어디가 보이냐? 여기 전신주 어디 사이에 보이던데, 이 나무가 그 전신주를 이렇게 으름이 타고 갔어요. <laughs> 전신주에도 이렇게 타고 올라가 갖고 중간에 이렇게 으름이 있죠. 으름 맞나요? 아닌가?
저쪽 그 나무에도 으름이 상당히 있어요. 저기에 지금 돌배나무를 저렇게 으름이 감싸고 있는데 저기에는 나무 으름이 좀 주렁주렁 열려 있고, 저 산 안에 계곡에 들어가면은 으름나무가 지금 상당히 있어요. 다래도 있고. 와, 지금 계곡에 요즘 비가 많이 와서 지금 물이 많이 오고 물소리가 시원하네요. 혹시 으름의 효능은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실 테지만 이뇨작용을 좀 잘하고 있죠. 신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이라든가 좀 부어가지고 살이 잘 안 빠지시는 분들, 이런 분들한테 저쪽에다가 으름을 좀 가서 한번 포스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예, 여기 으름나무에 가까이 왔습니다. 열매들이 보이시나요? 많이 크지는 않네요. 좀 잘잘한 것들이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데 많이 크지는 않아요. 여기에서만 으름을, 이 한 그루에서만 으름을 따도 제법 많이 딸 것 같아요. 오, 으름이 상당히 많구나. 아직 으름이 벌어지지는 않은 것이 지금 익은 것은 아닌가 봐요. 이렇게 지금 야생화 꽃들도 많이 피어 있네요. 이 맥문동도 꽃이 상당히 예쁜데. <laughs> 여기는 접골목나무. 접골목나무에 올해는 열매가 안 맺혀 있네. 접골목나무 이름에서 또 여러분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? 효능이 어디에 좋은지 말 그대로 접골목입니다.
뼈 같은데 이렇게 그 부러지는데 연결을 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해서 접골목이죠. 이 구찌뽕 나무들도 이게 그 왕구찌뽕이라 해서 몇 그루를 갖다 심었는데 아직도 거름을 안 주어서 그런지 아직도 구찌뽕은 열리질 않았네. 이건 모감주 나무가 지금 다 열매가 맺혔고, 혹시 으름하고 개복숭아가 그 필요하신 분들은 좀 그 추석 연휴라도 오셔갖고 좀 채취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단 저한테 채취해 달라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. 사실은 제가 채취할 시간이 없어요. 제가 채취를 할 수 있으면은 좀 여러분들한테 담은 택배비라도 받고 보내드릴 수가 있는데 그러지를 못하는 실정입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